한여름의 더운 날 해변가에서 선글라스를 낀 채 늘어선 파라솔을 바라보며 시원한 음료를 마시고 있는 소라는 문득 자신의 피부가 점점 칙칙해지고 있다는 생각에 잠기게 되었다. 파도가 밀려오는 소리와 함께 귓가에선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지만 소라는 오로지 자신의 피부 상태에 대해 걱정스러워했다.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온 소라는 온라인으로 피부 건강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건강한 피부를 위한 필수 영양소라는 키워드로 검색한 순간 수많은 정보들이 그녀의 눈앞에 펼쳐졌다. 하지만 가장 주목을 받은 것은 비타민과 미네랄의 중요성이었다. 그 중에서도 비타민 C, E, 그리고 아연, 오메가3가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비타민 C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다. 소라는 당장 아침에 과일 샐러드를 만들어 오렌지와 키위를 더 많이 섭취하기로 마음먹었다. 또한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세포를 보호해준다고 하니 아몬드나 해바라기 씨를 간식으로 챙기기로 결심했다. 다음은 아연이었다. 아연은 세포 재생과 염증 감소에 도움을 주니 음식을 가릴 틈이 없는 소라는 굴과 같은 해산물에 도전해보기로 했다. 마지막으로 오메가3 지방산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여 보습 효과를 높여주는데 이를 위해 연어나 정어리 같은 생선을 자주 먹기로 마음먹었다. 소라는 이 계획을 꾸준히 실천으로 옮겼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의 피부는 점차 밝아지고 건강한 광채를 띠기 시작했다. 친구들은 소라의 피부가 어떻게 그렇게 좋아졌는지 궁금해하기 시작했고 소라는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영양소 비밀을 공유하였다. 결국 그녀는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까지 개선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으로 친구들과 함께 여름을 즐길 수 있었다. 소라는 이제 누구보다도 아는 사람이 되었다. 진정으로 건강한 피부란 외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내적 관리, 즉 올바른 영양 섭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두 번째 이야기. 눈을 뜨기 시작한 순간부터 하루가 시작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 지쳐 건강을 소홀히 하곤 하지만 나는 아침부터 나만의 건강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아침 루틴을 조금 길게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려 한다. 이른 아침, 집안은 고요하다. 아직 커튼 사이로 살짝 새어 들어오는 햇빛에 눈을 뜬다. 알람 소리보다 포근한 햇살이 나를 깨우는 그 시간이 참 좋다. 침대에 조금 누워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연다. 팔을 쭉 뻗어보기도 하고 다리를 일자로 만들어 쭉 늘려보기도 한다. 간단한 스트레칭이지만 그날의 찌뿌둥함을 한결 덜어주는 시간이기도 하다. 스트레칭을 마친 뒤엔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난다. 그리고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운다. 밤새 말을 하지 않아 갈라졌던 목구멍에 물이 스며드는 그 느낌이 참 상쾌하다. 작은 것이지만 몸에 수분을 공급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몸소 느끼곤 한다.
이 물 한 잔은 나의 아침 루틴 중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시간이다. 그리고 다음으로 하는 일은 명상이다. 명상이라고 해서 거창할 것 없는 조용히 앉아 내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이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기란 쉽지 않다. 하지만 아침에 이렇게 5분, 10분이라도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다 보면 몸과 마음이 함께 맑아지는 듯한 기분을 느낀다. 복잡한 생각을 비우고 온전히 자신에 집중하는 시간은 마음의 안정과 하루의 시작에 큰 도움을 준다. 명상이 끝나면 이제는 가벼운 운동 시간이다. 요가 매트를 방 한가득 펼쳐놓고 유튜브 영상을 켜 원하는 운동을 따라하기도 하고 때로는 밖으로 나가 조깅을 하며 상쾌한 아침 공기를 즐기기도 한다. 몸을 가동시키는 데에 있어 몇 가지 선택지가 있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이다. 매일 똑같은 루틴이 주는 재미보다 다양성이 주는 활기가 더 크기 때문이다. 몸을 가볍게 움직인 뒤 집으로 돌아오면 기분이 한결 상쾌해진다. 운동을 마치고 나서는 샤워다. 아침에 샤워를 하며 몸을 청결히 함과 동시에 마음까지 정화되는 기분을 느낀다. 따뜻한 물이 몸을 감싸는 순간 하루의 시작이 긍정적일 것이라는 확신이 생긴다. 깨끗한 몸으로 하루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 그 후 간단한 아침 식사 준비를 한다. 오트밀과 신선한 과일 혹은 계란과 함께한 곡물 토스트를 먹는다. 군더더기 없는 아침 식사지만 이것이 한 끼 식사 중 가장 건강한 선택 중 하나라고 믿고 매일 아침을 준비한다. 아침 식사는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다. 아침을 거르지 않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하루치 할 일 목록을 점검한다. 오늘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하고 우선순위를 매기는 시간이다. 정리된 목록은 오늘 하루를 계획적으로 보내는데 도움을 주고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기도 한다. 이처럼 아침 루틴을 통해 나는 내 몸과 마음 모두를 돌본다. 이런 아침 루틴을 습관화하면서 얻는 이로운 점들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다. 물론 이 루틴이 처음부터 쉽게 자리 잡은 것은 아니다. 굳은 결심과 꾸준한 실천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이 루틴을 자연스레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되도록 했다. 건강한 아침 루틴으로 시작하는 하루는 하루 종일 활기가 넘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준다. 일상 속 작은 변화들이 궁극적으로 더 나은 삶으로 인도한다고 믿으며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건강 아침 루틴을 찾아가길 바란다. 세 번째 이야기, 2023년 세계는 건강 트렌드의 해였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다양한 건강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새로운 트렌드들이 주목받았다. 그중 가장 화제가 되었던 5가지 습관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려 한다. 이 트렌드들은 많이들 알고 있는 것처럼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이었다. 첫 번째 습관은 마이크로워크이다.
짧은 시간 동안 강도 높은 운동을 통해 최대한의 효과를 얻는 이 방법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이 되었다. 마이크로워크는 출근길 전철 플랫폼에서, 사무실 책상 옆에서, 심지어 점심시간 동안에도 할 수 있다. 긴 운동 세션을 할 시간이 없다던 30대 직장인 김수진 씨는 이 습관을 즉시 도입하여 체형 관리에 성공했다. 그는 매일 출퇴근 시간 중 5분간의 마이크로워크만으로 체지방률을 5%나 줄일 수 있었다며 경험을 공유했다. 두 번째는 소셜 댄스 모임이다. 댄스가 단순히 재미있는 활동을 넘어 정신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사람들은 깨달았다. 소셜 댄스 모임은 우울증과 불안감을 감소시키면서 동시에 새로운 사회적 연결을 가능하게 했다. 대구에서 온 50대 주부 이현경 씨는 춤을 출 때면 모든 스트레스를 잊을 수 있었다. 무대 위에서 새로 만난 친구들과 함께 웃고 즐기면서 삶의 긍정적인 면을 다시 발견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세 번째는 디지털 디톡스이다. 하루 1시간 동안 모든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프리덤을 선사했다. 특히 스마트폰에 과몰입된 20대 청년 정민철 씨는 매일 저녁 퇴근 후 1시간 동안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면서 그 시간을 나 자신을 돌보는 데 사용했다. 며 이 시간 덕분에 더욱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네 번째는 기능성 수면 습관으로 이는 단순한 수면 운동보다 더 깊은 차원에서의 휴식을 주는 방법이다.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바이오해킹 방법들이 등장하면서 사람들은 자신만의 수면 루틴을 만들게 되었다. 서울에 사는 대학생 박지훈 씨는 침실에서 블루라이트를 완전히 차단하고 자연 소리와 함께 잠드는 것이 집중력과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됐다 고 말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mindful 식사다. 현대에서는 빠른 속도의 식사가 당연하게 여겨졌지만 최근 들어 식사 시간 자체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있다. 식사와 관련된 유일한 루틴을 만들고 음식을 천천히 음미하는 것은 소화에도 도움이 되며 각종 문제 예방에도 효과적이다. 제주도의 레스토랑 주인 박미희 씨는 고객들이 mindful 식사를 하면서 만족도가 크게 향상되었다고 이야기한다. 식사를 단순히 영양분 섭취가 아닌 경험으로 받아들이게 된다고 말했다. 이처럼 5가지 습관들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으며 2023년을 건강하게 살아가는 하나의 길잡이로 일컬어지고 있다. 각자의 생활에 맞는 방법으로 이 새로운 습관들을 시도하고 건강한 변화를 체험해보자. 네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아침, 마치 다른 날들과 다를 것이 없던 하루가 시작되었다. 하지만 유난히 몸이 무겁고 무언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갈망이 마음 한켠에서 피어나고 있었다. 그렇게 집에서라도 건강을 챙겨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처음부터 헬스장을 가지 않고 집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홈 트레이닝을 선택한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다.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시간적, 금전적 여유가 없었던 점이었다. 헬스장 등록은 꽤 비용이 들고 출퇴근 시간에 맞춰 헬스장에 가는 것조차 부담이 되었기 때문이다. 홈 트레이닝이라면 시간의 제약 없이 언제든지 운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인터넷에서 다양한 홈 트레이닝 정보를 찾는 것이었다. 유튜브 영상들, 피트니스 블로그의 글들, 그리고 다양한 운동 애플리케이션들까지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했다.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과 난이도에 따라 세분화된 운동 루틴들이 소개되어 있었고 그것들을 참조하여 나만의 트레이닝 계획을 세우기로 했다. 첫 주는 비교적 간단한 스트레칭과 기본적인 근력 운동으로 시작했다. 매일 아침마다 30분씩 스트레칭을 하고 저녁에는 스쿼트, 푸시업, 플랭크 등 준비 운동 섞인 간단한 동작들을 20분씩 반복했다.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몸이 점차 운동에 적응해가는 것이 느껴졌다. 기본 운동들이 익숙해지자 점점 운동 루틴에 변화를 주기 시작했다. 유산소 운동을 포함시키고 요가나 필라테스로 마무리 스트레칭도 해보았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났을 때 체력은 물론 일상 삶의 패턴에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았고 업무 중 피곤한 느낌도 줄어들었다. 놀랍게도 식습관에도 차이가 생겼다. 자연스레 가볍고 건강한 식사를 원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식단 관리를 시작하게 되었다. 단백질 위주의 식단과 더불어 채소와 과일을 많이 챙겨 먹으려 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변화들은 점차 의욕을 북돋아 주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의 홈트레이닝은 단지 체력 향상이나 다이어트에서 그치지 않고 생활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 건강은 결코 몸만의 문제가 아닌 마음과 정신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하루하루 일과의 일부로 자리 잡은 운동은 스트레스를 덜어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다. 결국 홈트레이닝이란 단순히 집에서 하는 운동이 아니라 나 자신의 변화와 발전을 위한 뜻깊은 여정이었다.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꾸준한 실천으로 이어진 이 여정은 스스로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 물론 한계에 부딪혀온 날들도 있었지만 그것을 극복했을 때 얻게 되는 성취감과 자기 성장의 느낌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값졌다. 집에서도 언제나 시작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으로 나만의 건강한 삶을 계속해서 이어가려고 한다.